혁기회야. 옛 동료 중에 제일 먼저 우승 축하 카톡 보낸 거 누구?
잘 모르겠네. 그거를. 현준이랑 지훈이랑 다 카톡 와 있던데. 동빈이 형이랑 경호 형도 치읓 키읔인가 이렇게 왔던 것 같고 축하한다 했고, 클리어러버도 축하한다 했고, 마타 형도 축하한다 했고, 원석이, 뭐 다윤이, 우현이, 지훈이 형. 여기서 지훈이 형은 이지훈 형입니다. 또 누구 있지? 기태, 요한이. 근데 저 그렇게 많이 축하를 받지 못했어요, 사실. 제 카톡 친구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. 몇 명이지? 아닌가? 카톡 친구 151명이면 많은 건가? 근데 여기서 유령 친구 한 50명 빼면은 100명.
선비팬은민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대호씨는 노쇼하셨나요?
맥형 노쇼. <laughs> 맥감독님 아무 말도 안 하셨어. <laughs>
감사합니다. 갈라 웨이보 프사 데프트로 바꾼 거 보셨나요?
네, 봤습니다. 저를 되게 좋아해 주는 것 같아요.
고래밥사또밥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.